자, 오늘 2일차 우리 조심해야 되는 날 알지?
어.
딱 뭔 일 발생하는 2일차.
어디? 어.
오.
뭐야?
아, 아래 걸렸다, 아래 걸렸다.
RPM을 너무 많이 써가지고 지금 여기가 엄청 뜨겁습니다. 이게 못 잡을 정도로 뜨거워가지고. 오!
같이 한잔 하실래요?
아니, 뭔 소리야.
아니.
야, 너 헌팅하냐?
루카니코.
딱 냄새.
루카니코?
루카니코.
야, 왜 깜짝이야. 사모님.
문기사.
예.
<laughs> 아니, 저거 너무 낭만 아니야? 그리스 떠나간 뒤 매일 나 홀로 남겨진 아침이.
다들 지금 그리스에 취했어. 이러다 훅 가는 거잖아.
맞아요. 오늘이야, 그날이 바로. 훅 갈 준비됐어?
진짜, 쟨 진짜 진짜 개 무서워.
<laughs>
좋은 아침. 뭐야, 오늘 요리사 꼬맹이 가는 거야? <laughs> 뭐 어린이 요리사야? 아니, 아침에 눈 떴더니 <laughs> 약간 배식을 해주고 있어.
꼬맹이가 제일 어린.
이게 뭐야? <laughs>
현지식 프렌치 토스트.
아, 이게 프렌치 토스트야? 여기 그리스인데?
에? 그릭 토스트.
오케이, 고맙다. 야, 눈 뜨자마자.
오빠가 일부러 간 안 했어요. 건강하게 먹을 것 같아서.
나 그렇게 건강하진 않아. 나도 맛있는 거 좋아해.
아, 나 아침에 일어나서 저기 나가는데 진짜 이쁘더라.
씻은 거 맞지?
아, 씻었어요. 씻어서 왔고 이렇게 해서 한 번 더 볶으려고. 오빠 맨날 계속 탄수화물 찾잖아.
아니, 너 말이야.
아, 저요?
너 씻었냐?
아니, 오빠 감자 씻었냐고 물어본 게 아니라 나 씻었냐고 물어봐.
<laughs> 감자 말고 너 씻었냐고. 너 씻었냐고.
아니.
너. 자, 오늘 2일차 우리 조심해야 되는 날 알지?
어.
딱 뭔 일 발생하는 2일차.
어디서 뭐가 터질지 몰라.
2일차 시작을 해봅시다.
지금까지 데이터로 보면은 차가 퍼지거나 아니면 차가 어딘가에 고립되거나 뭐 진흙탕 뭐 이런 데 빠지거나 아니면 강도를 맞이하거나 뭐 사기꾼을 맞이하거나 이런 패턴이거든?
<laughs> 맞아. <laughs> 맞아.
근데 여기는 그리스고 신들의 도시, 신들의 나라잖아. 어떤 천재지변일 수도 있어. 어.
오늘 뭐 하나 진짜 조심하자.
가다 갑자기 멈춘다.
재밌겠다. 다치지만 말자 오늘.
아, 여기 너무 너무 이쁘다 이 라인.
너무 예쁘다는데 여기. 여기 진짜 무슨, 와.
와.
야.
미안.
낭만 시작인가?
어. <laughs>
이거 낭만 시작일 것 같은데?
와.
이거.
아니, 이 길이
<laughs> 잠깐만.
어.
잠깐만.
야, 이거 나한테 준다고 달라져?
집중 모드.
선글라스를 벗었어.
이게 차가 지나갈 수 있으려나?
아, 할 수는 있긴 있어. 이론적으로. 어.
오!
뭐야?
아, 아래 걸렸다, 아래 걸렸다. 괜찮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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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괜찮아.
뭐 계단 부러지는 소리.
조심 빼면 돼. 아, 괜찮아, 괜찮아. <laughs>
시작돼.
2일차 시작. 오, 쉣.
아니야. 이 정도는 뭐 뒤로 좀 관대하게 뺐다가 이렇게 들어가면 넣으면 안 되나?
잠시만. 제가 한번 내려봐도 될까요?
아니, 뒤에 모래를 봐야 될 것 같아.
내려서.
모래 박히면은 빼박이야.
모래 괜찮은지 한번 가볼게요. 잠깐만요.
이런 쪽으로 난 못 뺄 것 같은데?
보고 있을게.
뒤에 빠지면 끝.
뒤로도 빼래요.
뒤에 빠지면 끝이다.
야, 무서운 소리야. 씨. <laughs> 많이 왔다. 아, 많이 왔다, 많이 왔다. 오케이.
오케이.
아, 씨.
오케이, 됐어.
야.
첫 번째 난관 끝.
야, 아까 윙윙윙윙윙.
나 방금 무슨 느낌이었냐면 그 캐나다 때 우리 진흙탕에 빠졌던 느낌.
윙윙윙 이거.
딱 그 느낌 났어 방금. 와, 도로가 진짜 좁아. 여보, 이게 말이 되냐? 이 길을 지금 이렇게 가야 되는 게. 야. 와. 아, 또 너무 예쁜 풍경을 보고 지나칠 수 없지. 한번 봐야지. 와, 이 잔잔함 너무 예쁘다.
눈이 멀면 죽는 거지.
와, 너무 좋다.
아, 야, 진짜
와, <laughs> 미쳤다.
대박.
비현실적이야.
대박. 와.
대박이야.
맑아, 맑아.
물 색깔 봐.
여기 내려갈 수 있네. 야, 물 진짜 <laughs> 맑은데?
포샵한 것 같아.
아, 여기 너무 예쁜데?
나 이런 거 처음 봐.
호수가, 왜 물고기 있다. 물고기 있다, 여기. 와, 너무 귀엽다.
비슷해.
여러분, 또 큰 꼬부리 하나 나옵니다.
야, 감속을 좀 해줘.
아니, 난 감속을 할 줄 몰라.
아이씨.
달릴 줄만 알아.
근데 저도 가드레일 밖으로는 안 나갈게.
어.
그러면 되잖아.
너?
자, 돌아갑니다. 꽉 잡으세요.
요.
오!
우와. 뭐야, 막 설라.
길이 앞으로도 엄청나다.
그러니까 여기서 진짜 시동 한번 꺼먹으면은 진짜 끝이야. 와, 야, 근데 야, 와, 야, 이거 미쳤다.
우와! 장난 아님.
와, 압도.
아, 이게 카메라에 안 담긴다, 잘.
와, 미쳤다.
이 크기가.
와, 앞으로 쏟아질 것 같아. <laughs> 이렇게 아주 예쁜 곳에 낭만 있게 지나가다 보이는 카페를 가보겠습니다.
아, 이런 거 너무 좋다. 여기 진짜 유럽 같다.
사거리야, 사거리 나름. 그거.
여기 유럽 아니에요?
그러네. 아, 여기 유럽이구나. 그리스 유럽이지? 와, 여기 에스프레소 뽑아주는 데네. 제대로인데 machine? 원두도 제대로인데?
오.
Two double espresso.
Sugar?
No sugar. And 뭐 먹으려고?
나는 바닐라 라떼 같은 거 아이스.
근데 아메리카노가 있어?
에스프레소에 얼음 타면 아메리카노.
아메리카노. 어.
그래, 그럼 그렇게 나는.
And one thing is the with the ice.
수요일에서 목요일쯤?
어.
Yeah.
<laughs>
One more thing is with ice, a little bit water and two espresso shot.
아이스 아메리카노.
Yes, and espresso shot.
오, 아, 아이스 아메리카노 쟤 지금 네가 방금 알려드린 거야.
맞아.
그러니까 여기
어떻게 알려드린 거야?
너 거의 통신사 마냥 한국의 아아 문화를 전파한 거야, 그리스에.
어, 역시 K.
좀 놀라실 수도 있어.
어.
왜 이렇게 먹지? <laughs> 아, 진짜.
근데 이거 유럽인들 절대 이해 못하는 거 알지?
아,
어, 맞아.
맞아, 맞아.
커피에 대한 모독이라 생각하는 거 알지?
어. 너 때문에.
아, 나 뭐, 아니, 더 글로벌해지실 거야.
어.
<laughs>
<laughs> 가스라이팅 잘하는데?
축하드려요.
얘게 제일 어려워.
<laughs> 아이스 바닐라 라떼거든요?
바닐라를 여기다 넣어달라고 해야 되는데 똑같은 거에다가 이제 바닐라를 추가해달라고 해야 되지 않을까?
아니, 아니야, 라떼야, 너.
아, 우유까지 해야 돼? 어려운 문제인데? And can I get
효과가 있지 않아?
있을 거야.
ice?
여기다 그냥 부어버리게?
And can I get latte with the milk and vanilla?
아니면 그냥 바닐라 라떼 시켜서 얼음만 넣으면 되는 거 아니야?
바닐라 라떼 있나 여기? 바닐라. 아, do you have the vanilla latte?
Latte.
바닐라 라떼, 바닐라.
Latte, vanilla latte. Vanilla.
너 진짜 이거 누가 시켰어?
Here.
그냥 라떼 먹을게요. 라떼는 말이에요.
And cinnamon.
아,
Vanilla.
Cinnamon?
Okay.
Cinnamon. 어, 그건 그러면 돼?
그냥 주는 대로 만들어 먹어.
그래.
계피 좋아하는구나.
오케이, 오케이.
아, 그냥 주시는 대로 뭐든 맛있을 것 같아.
Sugar, yeah, sugar.
친절하게 다 해드려주셔.
아니, 뭐야, 최고다.
어. 없는 메뉴를 시키는데.
Αν έχω
Yeah, total, yeah, together.
예.
card.
Card, yeah, card.
카드.
10 euro.
10유로, 오케이.
10 euro. 와, 진짜 싸다.
10유로 다섯 잔? 다섯 잔에 10유로?
어, 다섯 잔에 다섯 잔에 10
<laughs>
Customizing 했는데?
유로면 그러니까 이제 15,000원.
와.
하나에서 한 2, 3천 원대인 거야. 그러니까 내가 봤을 때 이건 쌀 거 같고, 이건 2천 원대인 거 같고,
그러네. 어.
1.5. 내게 한 2.5.
에스프레소 2천 원대. 몇 개, 그치? 한 2.5 정도 느낌. 아.
와, 근데 대박이다. 물도 한 잔씩 다 주고.
어.
고마워요, 오빠 덕분에 얻어낸, 힘겹게 얻어낸 카페라떼.
맛있어?
먹어보려고.
어. 맛있나 본데? 맛있어?
아. <laughs>
어, 뭐지?
별론가 보다.
궁금한데?
아, 표정으로 알려주는 거지. 많이 먹었잖아. 거의 반 먹었어, 지금.
오, 좋다.
아, 너무 좋은데?
밍밍한데 맛있어.
오늘의 식당 여기다 차를 대고 오늘 점심을 먹으러 왔습니다.
앉아서 사진도 찍어주고 싶어.
오, 너무 좋은데? 와, 냄새 너무 좋다.
와, 미쳤다.
아, 저 이런 따뜻한 느낌을 좀 영상에 많이 담고 싶거든요. 뭔가 사람들이 너무 친절함이 느껴지지 않아? 처음 보는
맛집 고르는 팁이 있어. 리뷰를 봤을 때 가족 같은 따뜻함. 뭐 사장님이 뭐 이제 뭐 가족, 이제 사랑, 따뜻함, 아버지, 어머니 이런 얘기 나오면 무조건
아,
전문가야, 전문가.
맛집이야.
우리나라 느낌으로 집밥 느낌 그런.
그치.
너무 좋다 진짜.
여기서 꼭 먹어봐야 될 음식도 내가 체크를 다 해놔가지고.
진짜 미쳤다.
아, 승준이 역할을 너무 잘한다.
너무 편하다 여행.
맞아.
저 오빠 역할 3개인데.
오!
오.
와, 주문 이렇게 받는다고?
와, 너무 분위기 너무 좋다.
아.
아.
어?
Λεωνίδας, Λεωνίδας.
레오니라.
Ναι, Λεωνίδας.
아, 스파르타.
이게 왜 있어?
야,
녹화해놨는데?
Σπάρτα, Σπάρτα, Σπάρτη.
아.
Σπάρτη, Σπάρτη,
스파르타.
어.
Σπάρτη.
아, 여러분 이 감성을 느껴주세요.
스파르타, 스파르탄.
스파르타.
고대에 오빠 있었으면 진짜.
Λοιπόν,
수블라치?
Σουβλάκι, yes, ναι.
수블라치.
오, 뭐야, 그리스 사람.
미리 알아놨으니까.
아, 이게 하나 이거 먹고 먹어보래.
음.
그렇지?
Κότα, κο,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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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κο.
네, 뭐야?
잘한다. 다행이다. 와나 오빠랑 그거 맞아가지고.
와, 낮술 낭만이네.
이거 혼자 먹으면 되게 서운하고
짠.
야,
그랬구나.
또 셋이 먹으면 또 운전자한테 미안하다?
맞아.
음.
지금 딱 조합이 좋아.
우리가
착하다.
짠.
중수 이상이라면 그 생각까지 가야 돼.
아, 나도 맥주 먹고 싶은데.
진이가 배려 많이 했구나.
냄새 맡아도 맡으시.
아, 안 돼, 안 돼.
냄새 맡고 취할까봐 안 되겠다.
개빡친다, 야.
잘 놀린다.
이야.
아.
나도 갈아탈까 그냥?
<laughs> 배려 끝?
<laughs> 뭔가
배려 끝?
먼저 갈게.
아니, 한 입만 봐.
이제 한 3초.
이거 뭐야?
너무 신선해.
이야, 뭐야.
야, 이거
야,
올리브오일에다가,
그리스야.
Σωμάκι.
이야.
그리스다.
그리스야, 이건. 같이 한잔 하실래요?
아니, 뭔 소리야.
아니, 아니.
야, 너 헌팅하냐? 그리스까지 와서 헌팅을 해.
아, 버릇이 나와버리네.
아니, 아니, 아니. 사모님도 있는데 제가
야, 근데
에.
말 돌리기.
낭만.
그리스 음식 그 자체인데?
야, 장난 아니야.
아, 여기 잠들어.
고맙습니다. 야.
잘 자.
<laughs>
와.
올리브랑 치즈랑 오이는 무조건.
뭐? <laughs>
아, 나 뭐부터 먹지?
치즈 진짜 맛있어.
야, 그리스 음식이 전반적으로 재료가 너무 좋으니까 기분 좋게 만드는 게 있네.
와. 올리브에 치즈에 너무 맛있는데?
응! 올리브 사기다.
와.
근데 오빠 이거 다 아까 가격 봤어요?
얼마네?
얼마야 하나당?
하나에 5, 6, 7유로예요.
말도 안 되는 거야.
아, 물가 진짜 싸다 여기.
여기 왜 이래?
이게 뭐야?
루카니코.
딱
루카니코?
루카니코.
양냄새.
냄새가 약간.
하지 마세요.
Πάμε, πάμε σπίτι.
대박. 개코 누구야? 아까 양고기.
와.
맞아?
돼지고기가 주로 쓰이는데 거기에 지역에 따라 소고기, 양고기를 섞어서 쓴대.
똑똑하다 너.
아, 검색 바로 했어.
야.
챔GPT.
되게 자기 PR 되게 잘한다. 아, 요즘 MZ들은 이렇구나.
아, 짠.
예.
짠.
<laughs>
<laughs>
와, 시청자분들 무엇을 상상하시던 그 이상입니다.
진짜 맛있지 않냐?
이거
<laughs>
진짜
맥주야. 그냥 술 불러.
너무 잘 익었어, 어떡해?
맛있지? 너무 잘 시켰다.
Παϊδάκια.
우와.
와, 미쳤다. 양갈비. 와.
Παϊδάκια, ναι.
와.
맛있어.
브라보, 브라보, 브라보. 거의 태우듯이 이렇게 구운 게 진짜 맛있는 거거든?
태우듯이 grilling 좀.
아.
와, 나 터키에서 솔직히 이 이상의 양갈비 못 먹을 것 같다는 생각.
그 이상이야?
와.
진짜?
우와, 야, 닿는 거
우와, 우와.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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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와.
아니겠지?
중간에 게 없어. 이게 뭐야?
우와, 어떻게 이렇게 생겨?
우와.
아니, 이게 어떻게 이렇게 생기?
우와.
야, 야, 산 넘어 산 같아.
우와. 야, 이거 개 무서워. 이게 끼는 거 아니야?
우와, 우와, 우와.
우와.
야, 이거 어떻게 만든 거야?
우와.
야, 뚫은 거 아님? 폭파, 발파 해가지고.
우와, 개 무서워.
우와, 너무 멋지다.
우와. 아니, 받쳐주는 기둥이 없는데 바위가 버틴 거 아니야? 낭만 미쳤다. 여기 언덕길을 올라오다 보니까 차가 살짝 물이 가가지고 좀 쉬었다 가려고 잠깐 멈췄습니다. 이게 제 경험이 있거든요. 터키도 언덕 올라가다 차가 한번 퍼진 적이 있어요. 딱 그 느낌 납니다. 여기 산 꼭대기쯤에 이렇게 산 있고, 우와, 개도 있어. 뭐야, 왜 이렇게 착해? 딴 애도 있지 않았냐?
쟤도 한 번 짖더니 그냥 들어갔어.
안녕. 안녕. 오, 너무 귀엽다. 야, 왜 깜짝이야. 이건 기선이야. 이건 기선이야. 개와 나의 기선 싸움이야. 이 기세에 밀리면 안 돼. 눈싸움에서 밀리면 안 돼. 이래서 개랑 있을 때 뒤를 돌면 뒤를 잡힙니다. RPM을 너무 많이 써가지고 지금 여기가 엄청 뜨겁습니다. 이게 못 잡을 정도로 뜨거워가지고 이 경험이 있어가지고 이럴 때는 무조건 좀 식히고 가는 게 나아요.
아, 과열이 많이 됐어?
느낌이, 아, 그게 많이 떨어졌다고? 아, 이거를 열면은, 우와, 이렇게 하면 열리네. 아, 열리네.
아, 열을 해.
이 열이, 아, 이걸 열어가지고.
Water? Water? Water?
오! 맞네.
Αντιψύκ.
펑 터지네. 이게 언덕에 올라오면 냉각수가 많이 떨어지는 것 같아. 이거 냉각수 같아.
Τώρα που το είδα.
근데 아직 급할 정도로 부족하진 않아가지고 엔진열을 좀 식힌 다음에 내려왔다가 마트에 팔아, 카센터 같은 데나 아니면은 큰 마트에 팔아가지고 그거 사서 보충하면 돼.
맞아.
괜찮아. 이게 무겁기도 하고 경사가 좀 높았어가지고 여기 손 이렇게 대봐.
오.
엄청 열기 장난 아니야.
와, 고생했네. 고생한 흔적이 느껴지네.
혹시 나한테는 얘기해 줄 수 없어? 차도 칭찬해 주는데 나한테는.
고생했또.
첫 번째 기름주 하고 이거를 좀 충전을 해야 돼가지고. Washer, washer.
Oh, it's okay.
It's okay?
Yes.
It's max.
Minimal, max.
Minimum?
It's okay.
아, minimum is okay?
Perfect.
Okay, thank you. 괜찮다는데? 이 minimum 밑으로만 안 내려가면 괜찮대. 그냥 단지 그냥 너무 과열이 됐던 건가 보다.
This is max.
Max.
Okay.
It's okay. Okay, okay.
아, 오케이.
Thank you. 첫 번째 기름주. 기름값 얼마일까? 그리스 기름값 궁금하다.
비쌀 것 같지 않냐?
원래 유럽은 1리터당 2,000원 정도 하더라고.
어, 개 비싸네.
2,000원에서 좀 비싸, 유럽이.
어.
여긴 얼마인지 궁금하다. 1 liter how much euro? 예.
1리터에 1.5유로야? 개 비싸네.
그러면은 <laughs> 2,000원 넘네.
2,000원 넘네.
비슷하네.
와.
유럽이 확실히 비싸긴 해. 그리스도 물가가 싼데 기름값이 이 정도면 한국 기준으로 한 3,000원 하는 거야.
어.
<laughs> 여기 사모님 같아요. 사모님.
문기사.
예.
<laughs>
진짜 기사가 된 것 같아.
회장님. 열일하는 회장님도 뒤에 계시고.
근데 디지털 노마드들 멋있다.
그러니까.
각자의 본업 모드랑
행복하네요.
다리밖에 안 보이고.
여행하면서 일하는 거 진짜 멋있는 거거든.
전 너무 행복해요, 지금. 이렇게 호화스럽게 대피플리님께서 운전해주시고 대영알남님께서 가이드해주시는
그러니까 루트 자체도.
진짜 완벽한 멤버입니다.
그런 여행에 내가 손가락 이렇게 두드려서 일을 할 수 있다니.
<laughs>
<laughs>
아, 근데 진짜 예쁘다.
저긴 캠핑장인가?
와.
뭔가 숙소 같은 개념인가?
와. 근데 위치 미쳤다.
와, 진짜 열 발자국 걸었는데?
와. 야.
바다.
그러니까.
야, 들어가자.
어.
다르다, 방향만. 에?
진짜 들어갈 건가 봐.
난 들어갈 건데?
진짜 좋아요.
와. 이 물 색깔 너무 예쁘죠?
아, 지금 엄청 투명해, 이거.
아, 물 진짜 맑다.
여기 진짜 스노클링 장비 갖고 와. 여기 이거 지나칠 수 없어.
와. 나 스노클링 가져와야겠다.
내가 봤을 때 이 이상의 바다는 앞으로 힘들 수도 있을 정도야.
와.
역대급이야.
아니, 저거 너무 낭만 아니야?
와.
야, 한 폭의 그림이야.
여기도 강아지 있어요.
강아지, 그러게? 와, 그림을 그리다 말았어. <laughs>
근데 물이 역대급으로 맑은데?
어, 미쳤어.
확실히 남쪽으로 올수록 자연이 좀 유지가 많이 되는 것 같아.
그리고 더 깨끗하고 따뜻해.
와. 네, 레전드다. 아, 스노클링 하면 진짜 잘 보일 것 같아.
야, 내가 그리스 오길 너무 잘한 것 같아.
와.
아니, 이 노을이, 와, 미쳤다.
와, <laughs> 비현실적이야.
야,
야,
나 너무 감동적인데?
와, 오.
와, 아니 물이 진짜 너무 맑아가지고 행복. 아, 그리스 너무 좋아요. 잊지 못할 것 같아요. 이 노을, 그리고 이 바다. 여행이 주는 감정이 진짜 있습니다.
그냥 하염없이 서글퍼져. 그리스 떠나간 뒤 매일 나 홀로 남겨질 아픔이.
다들 지금 그리스에 취했어. <laughs> 애들이 그리스에 취해서 낭만해.
아, 진짜 알코올 따로 없네.
아, 빨리 씻고 위스키 먹자. 지금 오늘 위스키의 날이다.
너무 좋다.
그치? 오늘 딱 약간 위스키 감성 있네. 야, 벌써.
야, 빛도 되게 좋아.
그리고 딱 위스키 마시기 좋은데?
어, 위스키도 있고, 와.
아, 위스키부터 먹으면 안 되냐? 나 한 잔 줘라.
두두두두 등장.
와.
아, 맥주 먼저 먹자, 우리.
근데,
양맥하죠?
아, 근데 그건
양맥이 뭐야?
양주 맥주, 그거 훅 가는 거 아니야?
진짜 내일 어떻게 하려 그래.
<laughs> 내일 아침에
진짜.
야,
나
바다가 타네.
목이 들어갔다.
진짜.
심지어.
네.
근데 양맥이 뭔데? 양주랑 맥주를 섞어 먹는 거야?
폭탄주지, 폭탄주.
같이 그거를 섞어가지고?
영차!
소맥 느낌.
맥주에 양주를 살짝 한 잔 넣는.
먹어보자. 나 한 번도 안 먹어봤어.
꿀주 같은 컨셉인가 보네?
한 입만 먹어보자.
먹어보자. 나 궁금해.
살짝, 살짝.
맛보고 맛있으면 계속 먹고.
엄청.
근데 진짜 맛있을 거야.
맨날 맨날.
그래도 한 번도 안 먹어봤어.
그럼 짠!
자, 와, 고생했다.
이틀째? 이틀째 밤 시작.
이틀째다.
이틀째 밤 시작.
낭만이다.
야, 이틀밖에 안 됐어?
나 진짜
아, 잠깐 뽑을 뻔했어.
야, 고슴도치야.
남은 날들이 너무 많아.
아, 기분이 너무 좋아서.
아, 그래요? 아, 다행이다.
오.
개이득 본 느낌이야.
<laughs> 맞아.
인생 첫 양맥.
약간 내일이 놀토 느낌 알지? 뭔 줄 알아? 아, 이거 모르나? 약간 세대 차이 때문에.
응. 어.
너 놀토 없었잖아. 나 놀토 있었어?
어.
야, 이거 뭐냐? 왜 하나도 안 쓰지? 내가 이거 먹으면 진짜 훅 가겠다.
아, 진짜 확 가. 너 운전 내일 못해.
이거 한 30도 지금 되는 거예요.
아, 쓰지가 않네. 맥주가 괴물이네.
달죠?
너 언제 있었냐?
<laughs>
나 조용히 있었어.
언니 어떠세요? 맛 괜찮으세요?
한 잔 더 주세요.
야, 여기
<laughs> 언니 마실 줄 아신다.
바 같아.
<laughs> 근데 원래 약간 단짠 조합처럼 술에는 좀 단 걸 먹어줘야 돼요.
이 약과를 챙겨왔더라고요.
제가 한국에서 약과 챙겨왔죠.
되게 한국식으로.
그거 맛있어.
오빠가 약과 좋아한다는 게 나무위키에 나와 있어서.
미니 아까.
어떻게 알아? 진짜?
저번에 술 먹고 얘기했어.
아, 이야기했어?
아, 뭐.
진짜로?
와, 나 진짜 개소름 돋았어.
오.
나 약과 진짜 좋아하거든.
그때 메모장에도 적어놨어.
야, 너 좀 sweet하다. 내 약과 좋아한다고 약과를 한국에서 챙겨왔대요.
되게 열심히.
야, 고맙다.
응.
나도 약발 좋아해서 핑계 삼아서.
이 정도는 약과지.
<laughs> 아재가 되면 그래. 이 나이 때 되면은.
제 표정 찍어주세요.
오, 근데 여기 뜨끈뜨끈하다.
이제 양주랑 친해지는 중, 너무.
아니, 먹을 때 진짜 하나도 안 썼는데 이러다 훅 가는 거잖아.
맞아요.
오늘이야, 그날이 바로. 훅 갈 준비됐어?
아, 진짜 쟨 진짜 진짜 개 무서워.
<laughs> 가자.
섹시한 게 아니라 개 무서워.
나 목소리 왜 이렇게 어둡게 나와?
야, 오늘 같이 못 자겠어.
왜?
너 두 개가 잡아먹으려고 그러잖아.
뭐.
아, 배고파.
기다려봐.
밥 줘.
아, 내가 해줄게. 기다려봐.
오야, 자기야, 오늘 뭐 하는 거야? 맛있는 거 해주는 거야? 와, 파고 두 개 돌리는 거야? 어우야, 어우야. 어우야, 어우야, 어우야.
멀티라대. 와. 됐다.
맛있겠다. 와, 어우야, 어우야. 오, 쉣. 야, 진짜 맛있어 보이는데? 아, 기가 막히게 하네. 딱 이 시간이 이제 저는 운전을 하고 쉬면서 아이들 밥 해주는 거 기다리는 시간. 이게 역할 분담이 잘 돼 있어가지고 각자의 역할을 잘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아, 네, 오늘 진짜 완전 역대급으로 저는 좋았어요. 자, 오는 길도 너무 좋았고 수영도 오늘 너무 좋았고, 아, 그리스 진짜 너무 매력 있는 것 같아요. 제가 생각했던 거 그 이상으로. 확실히 해가 진짜 세가지고 여기는 관리 안 하면은 진짜 폭삭 늙어요. 선크림도 진짜 열심히 발랐거든요. 근데 제가 또 뷰티 유튜버로 또 거듭날 거기 때문에 오늘도 관리를 들어가 보겠습니다. 닥터히피 오늘은 리페어 장벽 앰플을 써가지고 조금 재생을 할게요. 너무 많이 지금 바닷가 들어갔다가 말라있는 상태라
새 타올 제 일회용 타올.
나 이제 피부 미남이 될 거기 때문에 계속 할 거야.
관리하는 남자.
응.
나중에 그거 익숙해져서 3 해야 이제 좀 효과가 와요.
넌 좋겠다, 피부 좋아서.
아니에요. 저도 관리 열심히 해요. 저도 그런 디바이스 관리도 열심히 하고
내가 진짜 피부 관심 많아가지고 사람들한테 많이 물어보거든, 피부 좋은 애들한테. 근데 결국에는 자주 관리하는 애들이 좋아지는 거더라. 매일 자기 전에 매일 뭐 팩하는 애들, 이렇게 디바이스로 관리하는 애들.
매일매일.
근데 이거 강도가 꽤 센데? 아, 이거 되게 신기한 게 주파수별로 강도가 다르는데, 어저께 했던 수분 충전은 2200Hz였는데 이게 지금 4000Hz거든?
어, 그게 무슨 모드인데요?
이게 재생 모드.
아,
재생 모드라 이게 더 센가 봐. 되게 신기하네.
수분 충전은 스킨이나 앰플 같은 거 할 때 좋고, 재생 모드는 앰플이나 크림 같은 거.
진짜 잘한다. 여기 진짜 똑같이 써있어.
아, 진짜요?
크림이랑 앰플 쓰라고.
또 무슨 모드 있어요, 그거? 수분 재생.
이거 종류가 많아.
미백 있죠, 미백.
미백 모드, 탄력 모드 어떻게 알았냐?
미백 있을 것 같아. 지금 화이트닝 앰플 있잖아요.
진짜 신기하다. 얘가. 그리고 미세 전류 모드.
어?
오빠 그거 팔자주름 없애는 거예요, 미세전류.
왜 이렇게 잘 알아?
<laughs> 해봐서 알아?
얘는 좀 지나치게 잘하는데?
<laughs> 5개예요?
5가지 모드야.
모드가?
어.
보통 다른 기기들은 모드가 두세 개가 많거든요?
맞아. 그렇다고 하더라.
맞아. 근데 여기 5개는 나 처음 봤어. 와, 근데 재생 모드 앰플 좀 궁금하다. 이런 걸 시중에 잘 없는데, 재생은.
응. 줄까?
어, 진짜요?
나 사실 선물 가져왔는데 넌 안 주려고 했거든.
아, 진짜요?
응. 그래도 가져온 선물이니까 성의를 봐서 줄게. 자, 선물이야.
진짜요?
너는 써봐서 알겠지만 주파수 모드별로 흡수율이 다르고 앰플이랑 같이 쓰면 되게 효과 좋다고 해가지고 내가 맞아.
어. 이거네. 이게 재생이네.
여기 앰플이 있고 모드도 따로 있어가지고.
PDRN. 근데 뷰티 디바이스 선물 받는 거 좀 심쿵인 게 사실 여자들 인스타 광고 진짜 많이 뜨거든요, 이런 거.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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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네, 만약 남자친구가 선물해주면 진짜 좋을 것 같아요. 대박.
그래서 일단 써봐. 아무튼 선물이야.
근데 오빠 팔자주름 없어서 미세전류 모드 많이 안 해도
팔자주름 없는데 너는 팔자주름이 아니라 너 약간 근데 이게 좀 밑으로 떨어졌다.
저 있어요.
너 리프팅도 해야겠는데?
저 여기 다 해야 돼요. 여기 탄력해야 되고 여기 미세전류 해야 되고 여기 수분 충전해야 되고 미백 전체적으로 가야 되고.
음, 음, 음. 그래서 저는 진짜 대만족이니까 체리미는 써보고 내일 진짜 리얼 후기.
내일 아침 생얼 공개.
얘처럼 진짜 전문가인 친구 알려줘야 비교군이 가능한 거니까. 일단 밥부터 먹으러 가자.
맛있게 먹겠습니다.
빠바밤.
오빠 이탈리안식 이름.
우와,
장난 아니지?
맛있다.
이거
야, 파는 거 같다. 맛있게 먹읍시다.
우리 채림을 가져오래요.
Thank you.
아저씨가.